안녕하세요. 신의 손 함대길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또 한 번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1억 5천만 원을 돌파해준 시장이죠. 일단 각설하고 저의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위쪽부터 수이, 에이브, UX링크, 스테이터스, 세타토큰, 아발란체 등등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입니다. 자, 이렇게 최근같이 좀 개미털기를 비롯한 그런 가짜 하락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런 상승 구간에서 적절한 대응과 저점 매수를 통해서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도 제가 한창 불장이니까 중간중간 개미털기에 속지 마시고 잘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렸죠. 혹시나 패닉 셀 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집중해서 따라오시면은 손실 회복까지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당장의 수익도 수익이지만 최근 뭐 손실 나서 좀 어려우신 분들도 제가 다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지금 입장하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입장 가능하시고요. 100% 무료로 아무런 조건 없이 운영하는 만큼 저 영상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급등 코인은요, 바로 주피터 들고 왔습니다. 자, 주피터의 경우에는 최근 몇 차례 발생된 조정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승 흐름이 깨지지 않은 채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몇 안 되는 코인입니다. 추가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주피터는 이번 달 초 요때 parallel 상단부 저항을 맞고 상승세가 멈추면서 갑자기 급격하게 이렇게 장대 음봉 만들면서 조정을 받았죠. 하지만 정확하게 지지를 받쳐주어야 될 구간에서 확실하게 지지가 나왔죠. 어디냐면은 채널 하단 라인과 또 제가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60일 이동평균선 요 라인까지 하락했다가 정확하게 터치하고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좀 더 설명드리자면 60일 이동평균선은 캔들이 위에 있냐 아래에 있느냐 그 위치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단기적인 상승 추세, 하락 추세를 결정짓는 중요한 기준점 중 하나가 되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좀 중요하게 보는 이평선입니다. 60일 말고도 저 120일도 같이 이렇게 좀 중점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parallel 채널 하단부에서 지지받고 다시금 60일 이평선 위쪽으로 안착을 해줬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가로줄을 좀 하나 더 드렸습니다. 최근 차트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자, 요 1,500원 부근 주요 매물대 지지까지 더욱 선명하게 형성된 모습, 이걸 보셨을 때 지지력이 굉장히 좋고요. 지금 견고하게 받쳐주고 있어요. 그 다음은 매수세 반등 지금 적절하게 발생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최근 하락에서는 전부 다 가격 방어를 해주었고 단기적으로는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임을 알려주는 그런 중요한 단서 중 하나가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아래쪽에 빼놓을 수 없는 거래량을 보더라도 채널 안쪽에서 이게 상승세 보여줄 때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쌓여 있을 뿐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거의 잡히지 않았습니다. 중간중간 어느 정도의 소폭 가짜 하락이 나오면서 개미들의 물량만 좀 세력들에 의해서 빠져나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 주피터 당장은 일단 1차적으로 요 채널 중단부 그리고 다음 채널 상단부까지 단기 급등 수익 노려볼 수 있는 정말 좋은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연말 장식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코인 중 하나니까 소액이라도 꼭 매수해보시고 정보방에서 무료 매도 타점까지 받아가시면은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다만 요 주피터 물론 일주일 안에는 단기 급등 나와줄 가능성이 크지만요, 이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언제 어떻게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모릅니다. 그래서 영상만 보고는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처럼 좀 무료 정보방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 여기서는 실시간적으로 바로 이렇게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참고하시면서 개인 매매 이어나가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우선 정보방 입장 가능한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놨으니까 지금 클릭만 하셔서 바로 입장하시고요. 남은 12월 불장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이나 수익들은 전부 다 안정적으로 챙겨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주피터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